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지귀연 판사가 진행하는 형사합의 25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하고 재판이 열렸습니다. 이 25부 재판은 특검이 기소한 건 아니지만 현재 특검이 공소 유지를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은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13회 연속 불출석이 되는데 재판이 특히 이제 관심을 끌었던 것이 35부의 직권남용이니 뭐 황당한 이런 걸 가지고 조은석 특검에서 추가 기소한 그 혐의로 해서 재판이 열리고 있는데 지난번에 여기에 생중계가 있었죠. 그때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도 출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35부 말고 25부에서도 지금 특검팀에서 생중계를 해달라 최근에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귀연 판사가 그걸 받아들여서 25부에서도 생중계가 있었습니다. 재판에. 지금 생중계 해봐야 의미가 없겠다. 오히려 역풍이 불겠다. 이런 상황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지귀연 판사가 생중계 요구를 받아들인 그 이유를 밝히면서도 생중계의 한계, 선을 분명하게 그었습니다. 그 지귀연 판사의 이런 그 발언을 보면은 생중계로 지금 이제 이재명 이 좌파 세력들이 노리는 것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정에 앉아있는 모습들, 초췌한 모습들, 뭐 이런 것들을 아마 기대하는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뭐 불출석을 하니까 그 의미가 없게 됐고 오히려 그 변호사를 통해서 특검의 이 주장이 황당하다는 거, 불법적이라는 거, 일방적이라는 거, 이런 것들만 오히려 생중계를 통해서 강조될 이 가능성이 오히려 커졌다고 봅니다. 근데 어쨌든 그 지귀연 판사가 왜 생중계를 허용했는가를 얘기하면서 그 한계를 명확하게 해가지고 이 좌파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증인신문이 시작되기 전까지만 중계를 허가한다. 자, 이렇게 딱 못을 박았어요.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유를 쭉 댔습니다. 사안의 중대성과 국민의 알 권리 등을 고려해 재판 중계를 결정했다. 라면서 다만 이게 중요합니다. 이 증인의, 여러 사람들이 있겠죠. 증인의 인격권과 초상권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자, 이런 점 하나. 그다음에 증인의 진술이 중계됨에 따라 다른 증인들이 그 중계된 방송을 보고 증언의 영향을 받아서 증언에 오염이 생길 우려가 있다. 자, 이런 부분들 법리적으로 딱딱 이유를 댔어요. 그 다음에 특검 측도 너희들도 증인신문 중계에 대해서 점진적이고 신중하게 접근하자는 취지로 얘기하지 않았는가 해서 이런 그 증인에 대한 신문 중계는 불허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불출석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이 지귀연 판사를 잡아먹으려고 지금 뭐 길길이 날뛰고 있고 건수만 노리고 있죠. 이 공수처에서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그 압수수색을 영장만 기각됐다는 게 나온 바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좌파들에게 빌미를 주지 않겠다. 이런 차원이 하나 있어가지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중계는 허가한다. 그러나 분명한 한계가 있다. 법을 만들면서 이 좌파들이 법을 만들면서 마구잡이로 뭐 생중계 이런 걸 하려고 했지만 결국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삼권 분립에 의해서 재판에 간섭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그런 이유를 들어서 다른 증인들한 증인신문은 이건 중계할 수 없다. 이렇게 딱 못을 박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상 뭐 생중계 하나만 하가 됐다. 효과를 거의 기대할 수 없게 됐다. 자, 이런 점이 상당히 눈길을 끕니다. 자, 그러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출석을 하지 않으니까 이 특검 측에서 구인장을 발부해달라. 벌써 13번째다. 뭐 이렇게 하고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위헌 해소가 문제다. 너희들이 지금 하는 기소 이거 자체가 잘못됐고 법 자체가 잘못됐다. 라면서 이거 뭐 여론몰이 재판이냐? 지금 그 공산주의식의 인민재판이라면서 강하게 이제 비판을 하면서 바로 요겁니다. 25부하고 그다음에 35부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했죠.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지금 아직까지 결론이 없어요. 백대현도 그렇고 좀 겁을 많이 먹은 것 같은 표정인데 백대현도 그렇고 그다음에 지귀연 판사도 그렇고 제청을 받아들인다 어쩐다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인데 지금 이제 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낸 헌법소원을 받아들였어요. 각하를 하지 않고 요건이 된다. 쟁점이 있다. 논의할 만하다. 라면서 받아들인 게 있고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최근에 아주 중요한 판결이 나왔죠. 수사권 자격이 없는 이런 자들에 의해서 그런 검사에 의해서도 누구든 간에 이 기소가 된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재판 무효다라는 결론이 최근에 대법원에서 나온 바가 있습니다. 중요한 그 상황이 발생한 바가 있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제 두 재판부에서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을 받아들이면 재판은 바로 중단되는 지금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특검 측에서 구인장을 발부해달라 어쩌다 이래가면서 이제 시비를 걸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이 지귀연 판사는 분명합니다. 지금 법대로 하는 것이고 지금 이제 본인이 출석하지 않을 경우에 강제로 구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조목조목 그 이유를 법적인 이유를 댔어요. 형사소송법은 피고인이 불출석한 경우 재판을 진행할 수 없도록 돼 있지만 예외적으로 피고인 스스로 출석을 거부하고 인치가 불가능한 사정에 따라 지금 궐석 재판을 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다 이런 얘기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특검은 거꾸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형사소송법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다음에 이 사건의 경우 피고인이 계속해서 자발적으로 출석을 거부하는 점, 그다음에 교도소 측에서 피고인 인치가 상당히 곤란하다고 계속해서 밝히고 있는 점, 그다음에 재판 지연보다는 신속한 재판 진행이 그걸 너희들도 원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지금 이제 피고인이 나오지 않게 되면 재판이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뭐 불만을 제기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자, 이런 것입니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궐석 재판을 계속 진행하겠다. 이걸 분명히 밝혔어요. 생중계까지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다음에 증인들이 뭐 나와서 뭐 검찰 측 증인들의 일방적인 게 법정에 하는 얘기들은 중계가 안 된다. 이 부분을 분명히 하고 윤 전 대통령 불출석을 강제로 구인할 수 없다. 그리고 이게 너희들이 원하는 재판 신속에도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게 아니냐라면서 다 거절을 한 그런 발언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윤갑근 변호사, 배의철 변호사 등이 법정에 나왔는데, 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내용들이 다시 생중계가 되게 되면 좌파들은 오히려 지금 생중계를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한 이런 상황이 되고 있어요. 지금 윤갑근 변호사가 재판이 불리하게 진행되자 이 특검 측에서 다시 한번 뭐 검증되거나 확인되지도 않은 이런 증인들의 증언을 또 일방적으로 중계를 함으로써 여론몰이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강한 의심이 든다. 배의철 변호사도 여기 아주 눈길 끄는 대목입니다. 지금 이제 파견 검사들이 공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파견 검사들이 공소 유지하는 게 옳은가? 지난 공판에서도 10여 명의 검사들이 검은 넥타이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미나는 상황입니다. 그 특검에 나가 있는 검사들이 반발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검찰 파견 검사들의 이 초상이 의미하는 것은, 자, 검은 넥타이 착용으로 지금 진행되는 절차가 그들 스스로도 이게 잘못됐다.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기소 분리 이렇게 해놓고 특검에 대해서는 수사기소 분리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건 모순이라는 걸 그들 스스로가 지금 보여주고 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검사들이 전부 다 지금 결의를 하고 있어요. 이게. 현재 특검에 의해서 이런 식의 수사가 되고 그 다음에 기소까지 하는 거. 이 지금 얼마 전에 이 국회에서 민주당 세력들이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그 법하고 맞지 않는다. 우리가 여기에 왜 이런 식으로 들러리를 쓰고 잘못된 모습을 우리가 앞장서서 해야 되느냐 라면서 사실상 우리는 다시 돌아가겠다. 이런 얘기를 세 특검에 있는 검사들이 전부 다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권이 특검을 어떻게 해보려다가 결국 특검 때문에 지금 망하게 생긴 그런 입장이 됐고요. 지귀연 판사가 지금과 같은 그대로 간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은 12월까지 계속 갈 가능성이 커졌어요. 지금 백대현 판사가 진행하는 여기에도 지금 뭐 황당한 기소가 돼가지고 이제 재판이 열리는데 이게 주 1회 내지 2회를 한다고 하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더 이상 재판을 늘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특검 갖고 재미를 보려다가 오히려 특검 때문에 이 이재명 정권이 윤 대통령이라는 수사 자체가 지금 완전히 엉망이 되고 꼬이게 됐고, 그 다음에 뭐 지귀연 판사는 저들이 요구하는 대로 사실상 다 해주고 있는 겁니다. 해주면서도 자신의 입장은 그대로 가져가는, 자, 이런 상황이 되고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